지금 보시면 젠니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좋죠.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젠니를 이제 사용하는 걸 계속 보여드렸는데요. 이 젠니가요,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대신에 이 젠니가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 사실상 페비가 필수로 필요하죠. 이게 어떻게 보면 젠니의 단점일 수 있어요. 이게 젠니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봤던 게 그거예요. 니브님, 젠니 뽑으려고 하는데 페비 없어도 괜찮나요? 회랑자만으로 안 될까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회랑자가 없으면 완전 거의 반토막이죠. 뭐 반토막까지는 아닌데요. 거의 그 정도로 아작나버려요. 그래서 아까 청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젠니가 조금 비싸긴 합니다. 꽤나 비싼 파티죠. 자, 일단 이렇게 젠니를 쭉 보시면요. 젠니, 페비, 그리고 파수인까지 쓰는 조합이요.
오늘도 분명 잘 될 거야.
현재로서는 가장 고점 조합이고요.
알겠습니다.
정말 명전으로만 해도요, 현재 탑을 씹어먹을 정도로 상당히 강력해요.
분부대로 하죠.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래가지고 이 젠니가 아마 커뮤에서도 지금 좋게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보니까요, 커뮤에서도요, 평이 상당히 좋네요. 이게 지금 젠니가 인플레의 시작이냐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인데요. 여러분은 젠니가 인플레의 시작 같나요? 지금 청자분들 반응은요, 이 정도는 인플레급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이야기가 많긴 하네요. 근데 아무래도 이 젠니가 처음 나온 이상 딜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캐릭터랑 비교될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젠니가 지금 보면은 매우 강력한 캐릭터인 건 맞습니다. 대신에 이 강력한 캐릭터가 되려면은 선행 조건이 당연히 이 페비가 필요한데요.
오늘도 분명 잘 될 거야.
이 페비가 필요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번에 10중 복각에서 얘가 전반부에 복각으로 등장했잖아요. 이건 누가 봐도 쿠로가 페비 뽑으라고 그냥 이건 거의 뭐 칼 들고 협박한 거죠, 이거. 회절랑자랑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진짜 이 페비가 있고 없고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물론 이 페비가 전무까지 줄어졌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 젠니가 더 강해지고요. 근데 이 페비가 2돌파까지 됐다. 그러면은 우리 젠니가 미쳐 날뛰게 돼요. 그 정도로 요 페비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 캐릭터예요. 우리 그전까지 딜러들 보면은 카를로타도 마찬가지죠. 이 서브 딜러 돌파에 대해서 메인 딜러가 크게 영향을 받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했지.
근데 이 젠니 같은 경우는 서브 딜러인 페비의 영향을 꽤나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오늘도 분명 잘 될 거야.
많이 받는 캐릭터기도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젠니는요, 진짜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지금 제가 명전으로 조합을 짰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그렇게 고스펙자는 아니에요. 근데도 불구하고요, 지금 탑에서 물론 접대를 받으면요, 접대받은 이제 가운데 탑에서 지금 젠니 한 사이클 돌리면은 몬스터 피통이 거의 70% 이상 나가버리죠. 7, 80%가 나가버립니다.
명전인데도요. 그 정도로 정말 강력합니다. 꽤나 좋은 캐릭터인 거죠. 요 사이클 관련해서도 올려놓은 게 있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제가 세 가지 중 하나라고 했죠. 근데 사실 이거를 다 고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단지 이런 게 있다는 것 뿐인데 사이클 자체가 되게 단순합니다. 변주를 등장하고요. E 쓰고 평평 쓰고요. 그 다음 E2를 써주고 강화 스킬이죠. 공명 해방 쓴 다음에 평평평 평평평 그리고 공명 해방 한 번 더 쓰고 반주로 퇴장하시면 돼요. 그 정도로 사이클도 상당히 단순해요. 근데 그런 사이클을 가졌음에도 on-field 시간이 길지가 않아요. 꼴랑 13초입니다. 이 사이클이요. 페비가 9초, 젠니가 13초. 그럼 둘이 합치면 22초. 근데 커뮤에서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젠니는 파수인하고 쓰면은 파수인 1돌파가 아니면 궁이 끊긴다. 야, 이거 카멜리아 때부터 있던 바이럴 아니야? 파수인 1돌파가 아니면 궁이 끊긴다? 늘 이야기하지만 명조에서요, 파수인 1돌파가 아니면요 궁이 끊기는 조합은 없어요. 그냥 없어요. 궁이 끊기는 거는 그분이 폰조시거나 뭔가 찐빠를 많이 내신 거예요. 절대 끊기지 않습니다. 물론 1돌 하면 좋아요. 궁 범위도 넓어지고 파티 DPS도 한 1% 2% 좀 더 강해지긴 하죠. 근데 사실 딱거성님들도 1돌파가 필수라고 안 해요. 진짜 궁이 끊기면 1돌파가 필수였겠죠. 오히려 딱거성님들도 2돌파를 핵심 돌파라고 이야기합니다. 다 그게 이유가 있어요. 1돌파 진짜 너무 그런 것들은 좀 과한 바이럴이에요. 물론 1돌파가 좋은 건 맞지만 그 좋고 안 좋고를 떠나가지고 1돌파 안 하면 사이클이 안 돌아간다, 이거 아니에요 진짜. 젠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젠니는 심지어 카멜리아보다 딜 사이클이 짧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 젠니가요, 맞아, 젠니가 좀 특이하게요 이런 게 있어요. 자, 보시면은요, 얘가요 공격하는 게요, 이 회로가 특히나 이제 핵심이거든요. 즉 공명해방 이후에 평타지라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물론 이제 평국을 누르면 E3가 나가긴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냥 평타로 칠게요. 근데 이게요, 강공격 피해로 적용됨과 동시에 그 다음에 광학 피해로 적용되죠. 그래가지고 강공격 피해 보너스 이런 것도 받고요. 그 다음에 광학 피해 부스트 이런 것들도 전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아까 페비 2돌파랑 페비 전무 이런 거 좋다고 이야기했었잖아요. 보시면 전무에서 광학 피해 부스트 붙어있죠. 자, 그 다음 2돌파에서도 광학 피해 부스트 추가로 증가된다. 이게 붙어있는 거예요. 사실 페비 반주가 저 묵념 효과거든요. 자, 요겁니다. 광학 효과로 받는 피해가 100% 부스트입니다. 여기서 추가로 120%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페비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도요, 이거 많이 물어보셨는데요. 이 전무가 없으면 어느 무기가 좋냐? 저도 영상에서 이야기했지만 요게 좋아요. 희비극이요. 요게 상당히 좋은 무기는 맞는데요. 대신에 이걸 끼면은 조금 하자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 하자가 있냐면, 자, 일단요, 전무를 보시면요, 뭔가 얘가 있어야 될 게 하나 없거든요. 자, 자세히 보시면요, 다른 일반적인 무기들 보면요, 피증이 있다고 했죠. 근데 얘 무기는요, 피증이 없어요. 좀 특이하죠. 자, 그 다음 희비극을 보시면요, 희비극도 당연하게도 강공격 피해 보너스가 있습니다. 자, 이걸 다시 한번 더 돌려서 이야기하자면요. 자, 얘가요, 1돌파율이 제가 좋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얘는 진짜 1돌 아니면 6돌이에요. 물론 2돌도 나쁘진 않은데요. 사실 1돌도 완전 고효율이라고 보기는 그런데 나름 고효율이고요. 2돌은 중저효율 그런 돌파거든요. 여기 구데기 6돌은 미쳤고요. 자, 이걸 보시면요, 회절 피해 보너스가 50% 증가해요. 근데 이게 고효율이 되는 이유는 얘 전무에서 피증이 없기 때문이에요. 얘 전무에서 피증이 없기 때문에 이게 효율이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희비극을 가잖아요. 무기에서 피증이 생기잖아요. 그럼 당연히 1돌파 효율이 아작나겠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너무나도요. 그리고 당연히 희비극을 가는 순간 여러분이 부옵션에서 가져온 피증, 이 옵션 효율도 떨어지겠죠. 그런 차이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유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일단 공유 같은 경우도 영상 그대로예요. 일단 젠페파 기준 했을 때 젠니는 120이면 충분하고요. 페비 같은 경우는 130 초반을 추천해요.
그래도 분명 잘 될 거야.
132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파수에는 뭐 늘 250이죠. 늘 똑같습니다. 250. 그 정도만 맞춰주시면 젠페파는 충분히 돌아가고요. 만약에 내가 벨리나라든지 다른 서포터를 쓰는 경우에는 요 공유 요구치가 조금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스킬 우선도를 보시면요, 너무나 당연하게도 제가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했잖아요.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공명 해방 이후에 평타. 그렇기 때문에 이 회로가 가장 우선순위가 높아요. 그 다음 이제 해방하고 스킬인데요. 이 해방은 개수는 높잖아요. 보시면 정말 높거든요. 1200%가 넘어요, 얘가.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는 광학 피해도 아니고 강공격 피해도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개수는 높지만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 얘 같은 경우는 보시면 광학 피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 광학 피해 효과로 간주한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개수가 응가예요. 아, 딱 보시다시피 개수가 좀 꼬름하죠. 300%도 안 됩니다. 그래서 회로가 제일 우선이고요. 나머지는 스킬하고 해방을 그냥 골고루 찍어주시면 되겠네요. 야, 잠깐만, 오징어 말린 것 같다고? 그러네. <laughs> 야, 진짜 오징어인데? <laughs> 근데 청자분 말씀 들어보니까 젠니 전무의 문제점은 오징어 같대. <laughs> 근데 자세히 보니까 진짜 말린 오징어 같다. <laughs> 말린 오징어인데 아래가 막 빛나. <laughs> 어떻게 보면 그게 단점일 수도 있겠네요. <laughs> 빛나는 말린 오징어. <laughs> 발광 오징어. <laughs> 근데 이게 전투 중에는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얘가 좀 특이한 게요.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뭐 회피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가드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일반 공명 스킬에도 가드가 있고요. 이게 E1이고요. 그 다음 E2에도 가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명 해방 이후에 이제 공명 스킬이 바뀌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스킬 안 누르고 평국을 눌러도 되는데요. 점등이에요. 점등. E3인데요. 요것도 가드가 있습니다. 근데 각각 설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가드에 성공하면요, 적의 공진 수치를 추가로 감소시켜주고요. 젠니가 받는 피해가 2초간 감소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사실상 딜에 기여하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계산기로 나오는 부분은 아니지만 이 부분도 꽤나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죠. 자, 이렇게 젠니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는데요. 제가 사실 오늘은 제가 감기기도 하고 밤도 새가지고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요. <laughs> 그래도 일단 여러분들이 물어봤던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던 거 위주로 일단 설명을 해봤고요. 단순하게 성능만 놓고 본다면 여러분이 페비가 있다면 젠니는 진짜 뽑을 만한 가치가 있는 캐릭터다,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얘는 처음 나오는 이상 딜러지만 정말 좋은 딜러입니다.
좋아요. 다음은 어디죠?
페비만 있다면 한 번쯤은 노려볼만 하겠죠. 자, 그래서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아, 그리고 젠니 개이쁨.